먼저 나와서 촛불과 응원봉을 들고 싸우겠다라고 하시고 그 약속을 지금까지 지켜주고 계신 분입니다. 오늘은 혼자 오지 않으시고 보니까 조수진 변호사님도 함께 모시고 나오셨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고 환영합니다. 홍사훈 기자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조희대를 탄핵하고 특판을 설치하고 내란을 단죄해봐요. 내란 공범 조희.
<laughs> 네, 접니다. 비주얼 담당. 멋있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laughs> 어. 그 오늘은 제가 혼자 오지 않고, 아, 지난번에 한 번 올라왔었는데 또 올라온 이유는 오늘 겸손 방송국 그, 그 촬영팀들이 좀 와서 좀 찍고 있었나 보 특집 하나 준비하고 있다고 해서 지금 보면 중간중간에 카메라 로고 엠비씨라고 써있는 카메라 로고 있는데 그거 미국 엠비씨 아닙니다. 그거 겸손은 힘들다 그 방송국 로고고요. 아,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제가 보니까 지난주보다 아, 백삼십 명 정도 더 오신 것 같습니다. 조금씩 계속 늘고 있는 거 제가 아주 마음 뿌듯하고 막 성취감 같은 것도 느껴져요. 여러분 추운데 우리 조금만 더 고생합시다. 자, 조금 전에 보셨잖아요. 지금 저 사법부의 의도는 저는 분명하다고 봅니다. 재판을, 이거 역사적인 재판 아니다. 희화화하고 만들, 희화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코미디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별거 아닌 재판이야. 그렇게 관심 둘 필요 없어. 이거 그냥 동네 소매치기 잡범들하고 똑같은 재판이야 라고 지금 우리들에게 주입시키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건 역사적인 재판이고 사법부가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지는 분명합니다. 당신들 개돼지들 왜 우리들 계급에 선을 넘어오려고 하느냐. 우리 계급에 복종하라는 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들의 작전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다음 주 이제 일 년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 추경호 구속영장도 그날 아마 발부 여부가 결정될 텐데, 아, 아마도 우리하고 기, 우리 기대와는 달리 그거 기각될 확률이 저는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기각될 겁니다. 영장 전담 판사 사 인방이 버티고 있는 한 절대로 그 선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냐, 그 넘어가면은 조희대한테 바로 칼날이 들어오거든요. 우리 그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들이 지금 의도하는 부분, 그 부분에 넘어가지 않으려면은 계속 우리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한 번 찍어서 안 나오면 박성재도 한 번 더 신청해야 됩니다. 구속영장. 김한빵이라는 그 작자가 어떤 관계였는지, 뭘 주고받았는지 우리 다 봤지 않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영장 청구해야 됩니다. 물론 기각될 겁니다. 그걸 국민들, 우리 주권자들한테, 이 나라의 진짜 주인들한테 보여줘야 됩니다. 이 사법부가 얼마나 썩어 있는지를.
이 나라는 법관들이 지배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법의 지배를 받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자기들이 진짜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철저한 착각이라는 거, 우리가 우리가 춥더라도 힘들더라도 고생스럽더라도 여기 모여 계신 진짜 이 나라의 주인들이 알려줘야 합니다. 이 사 차선이 육 차선이 꽉 차도록 그렇게 만들어야만이 이 나라의 진짜 주인이 누군지를 우리 국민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박구용 교수가 지난주에 저희 홍사훈쇼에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때 응원봉 세대들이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다. 그 답을 알려줬습니다. 그때는 지난 일 년 전 그 겨울에는 그 젊은 세대들이 진짜 저 미친놈들이 우리 목숨을 뺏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물리적인 위협을 직접 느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그 젊은 세대들이, 응원봉 세대들이 봤을 때는 일종의 권력투쟁으로 보인다는 거거든요. 머뭇머뭇거리는 거 우리 좀 봤지 않습니까? 정부 여당이 머뭇머뭇거리는 거 봤지 않습니까? 머뭇머뭇거리는 정치인들을 등 떠밀려서라도 밀고 용기를 갖게 만드는 거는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머뭇머뭇거리는 정부 여당 정치인들 그분들이라도 그분들이라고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이거 괜히 잘못 건드리는 거 아니야? 건드려봐서 지금 괜히 풍파 일으키는 거 아니야? 역풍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없애려면은 이 나라의 진짜 주인은 우리들이 여기서 추운데 조금 더 고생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최선의 방법은 이거다라고 생각해서 저라도 여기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 아닙니까? 자, 우리 조금만 더 고생하시죠. 우리가 사는 세상, 물론 저는 압니다. 우리가 이런다고 해서 제가 사는 세상은 이미 틀렸습니다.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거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빠 엄마가 사는 세상은 이미 틀렸지만은 우리 딸내미 아들내미 사는 세상만큼은 아주 조금이라도 정말 코딱지만큼이라도 좀 바꿔줄 수 있어야 아빠 엄마가 살았던 그 지랄 같은 세상을 아들내미 딸내미한테 그대로 물려주는 건 너무 비참하잖아요. 정말 너무 비참하잖아요. 우리 정말 바꿀 수 있습니다. 바꿀 수 있다는 그 믿음, 그 확신, 그 흔들리는 거 절대로 안 됩니다. 그 흔들리면 우리 끝나는 겁니다. 밀면 밀린다는 세력을 보여줬더니 저 검사들이 지금 밀고 있지 않습니까? 미니까 밀리더라. 그 착각이라는 거 우리가 보여줘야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 추운데 이 싸움이 생각보다 훨씬 더 오래 갈 거라고 우리 각오해야 합니다. 조금만 더 고생합시다. 자, 저도 어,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조희대 각오해라!
고맙습니다.
네, 고생을 각오하신 홍사훈 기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생을 저희는 각오했죠. 고생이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정말 우리가 사는 세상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진다면 우리의 보람이고 행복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홍사훈 기자님 덕분에 진짜 매일 매주 촛불 소식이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위는 찾아왔지만 광장에는 나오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지셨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